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펀디엑스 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 이전에 나왔던 매집과 현재 예고되고 있는 내용을 봤을 때 지금 자리 기대가 엄청 커지고 있다, 이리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핵심이 되는 부분들만 잘 따라가더라도 요거 놓치지 않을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미국 대선 관련해가지고 변동성이 한 번은 무조건 올 테니까 잡아야 된다 해서 가장 확실한 호재가 있는 UX 링크를 정확히 796원에 915원까지 15% 보자 11월 6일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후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말씀드리고 나서 빠른 시간 내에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을 하더니 목표했던 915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 뒤에 어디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1350원 이상까지 쭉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처음 보고 나서 어느 정도의 퍼센트 나온 거죠? 80% 정도가 여기에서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어도 15%고 끌고 갔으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나오게 된 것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 되게 편안하게 이 종목 바라볼 수가 있었겠죠. 근데 UX 링크의 호재가 뭐길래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한 거냐, 여기에 대해 말씀드리면 이건 이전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봐도 된다고. airdrop 시즌 1 때 300% 넘는 상승이 나왔었는데 지금 시즌2 예고가 되었습니다. 사람들 이전 요걸 생각을 했으면 몰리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얘는 무조건 된다라고 생각을 해갖고 해서 오늘의 코인 이번 UX 링크 바로 전 종목도 UX 링크였잖아요. 좋은 호재는 몇 번이고 발라 먹어야 직성이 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집요하게 공략을 안내드렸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끝낼까요? 아니죠. 이 UX 링크 이벤트는 여전히 진행이 될 것이고요. 추가적으로 트럼프의 당선은 이제 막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트럼프 비트코인 밀어주겠다라고 대놓고 이전부터 이야기한 것들 기억나시죠? 그러면 이제 알트코인까지 순환매는 무조건 돌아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면 1년에 한 번 정도 훅 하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시장에서 보여지곤 하는데 이번 기회를 놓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된다? 한 해 농사 놓치게 된다. 또 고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기에서 나 이만큼 벌었다라고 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가장 큰 상승은 여기에서 만들어지는데 이걸 또 못 먹게 되신다면 여러분들은 코인 또 많이 벌었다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는 그게 보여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미국 정부 차원에서 금 보유하는 것처럼 비트코인도 보유하겠다, 이런 식으로 트럼프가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게 진짜로 오는데 우리 입장에선 이걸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가장 확실한 호재와 함께 보기 위해서 모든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마음에 들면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어떤 내용이 공개가 된 상황이다. 펀디엑스 내년 1분기에 결제 플랫폼을 출시할 예정인데 이걸 가장 핫한 생태계인 알키미 페이에 연동할 예정이다. 그렇다는 얘기는 확장성에 일단 신경을 쓰겠다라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죠. 1분기에 출시할 예정이라면 그 전부터 테스트는 계속 될 것이고, 그렇다는 얘기는 뭐다? 올해 연말 testnet이나 아니면은 그에 대한 개발 현황들 어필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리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두 번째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요거 공개되는 것만으로도 과거에도 꿈틀꿈틀 거렸기 때문에 앞으로도 꿈틀꿈틀 거릴 가능성 상당히 높겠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사업이 잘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당연히 조금 올라가려고 했던 게 훨씬 더 많이 갈 수 있겠죠. 근데 펀디엑스가 가지고 있는 사업은 뭐다? 결제 생태계다. 근데 이 결제가 지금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게 뭐다? 사람 간의 물물교환 아니죠. 장사나 이런 게 아니라 코인을 구매하는데 이 결제 생태계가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시장의 가격이 괜찮고 탈중앙화 거래소나 일반 중앙화 거래소나 이 거래량 자체가 증가한다면 이들 역시도 성장을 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지금이 대목이구나, 이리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메탈이나 이런 종목이 시장이 좋을 때마다 항상 빠지지 않고 올라갔었던 그 모습들, 이유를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지금 펀디엑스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1월, 12월 요때는 순수하게 결제량 자체가 올라가는 부분이 호재가 될 것이라면 그 다음부터는 무엇이다? 이러한 일정 때문에 또 한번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이 펀디엑스에서 높아진다. 여러분들은 이렇게만 여기에 대해서 파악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그렇다면 이번에 올라가게 되면 여기 박스권 상단까지 가는 게 기본이 될 것이고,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비슷한 케이스가 있었을 때마다 추가적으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있어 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만큼은 예고편이었네. 본편은 여기서 나오겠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은 수익 극대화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한 모든 세팅이 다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집 이후에 발산 요거만큼은 꼭 먹어 보셨으면 좋겠네요. 심리적으로만 생각을 하더라도 고래가 매집을 이렇게 했어요. 요만큼만 올라가면은 본전이나 아니면 조금 수익일 거거든요.
여러분들이라면 그렇게 하시겠어요? 그냥 이런 기초적인 것만 알아두더라도 여기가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우리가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펀디엑스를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걸 싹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자, 근데 이걸 직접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막 결제량이나 이런 것들 거기까지 봐야 돼. 약간 어색한 개념들이 나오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근데 이걸 알면은 되게 쉽게 매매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한 5분 정도만 공부하면 되는데 할 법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펀디엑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이 전략 정리를 해놨는데 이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 무엇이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지금 설명드렸던 이런 것들을 총정리해서 이러한 결제량 실시간으로 어떻게 봐야 되고 뭐 시간 단위는 아니더라도 1일 단위로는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차트를 본다라고 했을 때 타점을 우리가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 완전 최고점은 아니더라도 그 언저리까지 어깨 부분까지 볼 수 있는 이러한 전략들, 과거에 나왔던 패턴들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자료 받아보시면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내용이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 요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게 뭐죠? 미국 대선 변동성 나온다, 봐야 된다 해서 대선 전 바로 여러분들께 저는 오전 8시 53분에 UX링크 796원에 915원까지 보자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UX링크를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확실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럼 호재와 함께 시장의 분위기가 괜찮으면 시너지가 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UX링크의 호재는 뭐다? airdrop 시즌2. 과거 시즌1이 진행이 되었을 때요, 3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게 되었었습니다. 그럼 검증된 내용이 또 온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내용이 나왔다면 무조건 우리 알았다면 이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뒤로 빼지 않고 계속 집요하게 하나 호재 있는 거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가 있었던 게 이번에 결과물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실제 가격적인 부분을 봤을 때 796원 여기서 말씀드리고 915원 15% 돌파하는 걸 넘어서 현재 얼마까지 간 걸 볼 수 있다? 자, 1350원 돌파한 모습까지 볼 수 있는 게 지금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15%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지금 여기에서 80% 넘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가 어마어마한 상황이구나 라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수익 극대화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만 잘 잡은 걸로도 충분히 만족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대로 끝을 봐야 될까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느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올라가게 된 계기는요, 트럼프에 대한 집권, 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트럼프가 실제로 비트코인을 밀어주겠다라고 해가지고 컨퍼런스 같은 데도 나와가지고 꾸준하게 연설을 했었잖아요. 그럼 이제 진짜로 실질적인 정책이 나오게 될 것이라고요. 그럼 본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인데 시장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럼 이걸 보면서 우리는 어떤 걸 떠올려야 될까요? 아, 과거에 이런 비슷한 케이스가 있을 때마다 알트코인 장세가 한 번씩 크게 크게 튀면서 작게는 100%, 많게는 막 300%까지 올라가는 종목 되게 많았었다. 그러면 또 이거랑 맞물려 가지고 보게 된다면 기회가 오고 있구나. 그러면 지금부터 내년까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좋은 기회를 눈 앞에 보고 있는 상황이다. 그 시작점이 여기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뭐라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왕 잡는 거 호재 있는 거 잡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저는 UX링크처럼 저평가되어 있고 호재가 있는 종목들 준비를 끝내놨습니다. 일정 있다? 그러면은 일단 적어놓고 계속해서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가장 좋은 종목, 가장 좋은 자리가 왔을 때 오늘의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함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만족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퀄리티 잘 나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